팝 터지는 소리 들렸죠?
Don't shoot!
어. So, so, sorry. You need heal? Sorry. 아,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쏘기 그렇잖아. <laughs> 아, 그 내가 통슛 해놓고 쐈어, 방금은. 어우, 뭔가, 뭔가 그 타입.
You silly, silly boy.
낙원이 없다니까 왜 자꾸 사람을 믿는 거야. 그래, 근데 끝까지 의심 안 한 내가 잘못이지. 다음엔 좀 더 경계를 하자. 예, 감사합니다. 유튜브. 아니, 근데 내가 어제도 말했지만 그 유튜브 너무 지금 나를 우쭈쭈 우쭈쭈 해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해이, 해이해진다니까요. 이 적절한 채찍도 있어야 제가 막, 응? 더 이렇게 할 텐데, 그 음식점으로 따지면은 점점 재료 막 아끼고, 응? 가격 올리고 이런다니까 점점. <laughs> 그만 징징대라고? 오케이, 다 죽일게요. 안에 있다. 아, 둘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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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! So, sorry, so, sorry, I mistake.
We didn't shoot you. You shot first.
아, 예, 야, 야, 근데, 아, sorry, sorry. 아, 나 한 번만 살려줘. Revive me, revive me.
I don't. I didn't bring a. Unlucky you. I didn't bring a defib this time.
아, just, just one time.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, 한 번만.
Nah,
갱생할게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
nah.
Defib, defib.
No defib.
Please, please, I, I don't wanna die. 찾아, 찾아, defib 찾아. 아, 입 닫으라고? <laughs> 아, 아니, 둘이잖아요. 갑자기 한 명이 개아니. 아니, 왜 자꾸 목 긋기 하는 거야?
I couldn't quite.
하... 아니, 씨. 야, 너네는 근데 어떻게 저기, 어? 팀을 하고 있는 건데, 나는 팀을 못 만났는데, 왜 너네만 행복한 건데, 왜 너네한테만 낙원이 있는 건데. 아, 진짜 내 안에 악마가 깨어나고 있어. 어? Wow, shit. 시원하이. Renegade. 이번 판 운이 좋은데요? 어, 나, 나 이거 잡아야 돼. 이거 잡아서 뉴비 괴롭히는 컨텐츠 해야 돼.
작각, 딱, 찰칵, 딱. 아, 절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. 요청이 워낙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꾸 이걸로 뉴비를 괴롭혀달래. 스니치 드라이버로. 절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여기는 지하 가는 거 아닌 것 같아, 내 생각에. 여기는 지상이 더 맛있음, 신기하게. 여긴 지상에 지하보다 지상 버스가 더 맛있어. 어, 자꾸 과죽대. 사람 소리 들렸죠? 이 버스에서도 추위가 피해진다는 사실? 하하하. 하하하. 가소로운 녀석. 로로로로로로로로로. 춥지? 화영. 왜 이렇게 열심히 걸어오냐? 살 자격이 있다.
So, man.
뭐라? 에, 에스올이란 거야? 이 새끼가. 아니 근데 나 토렌테 쓰는데 이 전투마크 기동령을 쓰는 게 좀 아깝잖아. 권총을 하나 들자. 베나티를 드는 게 맞겠죠? 이 무기 탄약 때문에? 아 너무 과한데? 아니 죽으면은 솔로에서 이걸로 죽으면 너무 손해인데 진짜. 야 토렌테는 근데 베나토르가 있으면은 좀, 좀 그렇지 않나? 나 오스프레이 쓰고 싶었는데 사실. 오프 갈까요? 오스프레이 베나토르 어떤데? 병원 가야 돼, 병원. 회복 스프레이 먹으러 가자잉. 어, 병원이 진짜 털 게 없어. 아, 좆될 뻔했네. 힐템 좀 없어? 근데 레틀러 일한테 죽을, 죽을 뻔한 거야? 씨. 아, 저렇게 왔으면 지뢰 소리 들었겠다. 음, 그 나랑 한따까리를 격렬하게 하고 싶은 것 같죠? 맞았죠?
토렌테였구나. 왠지 자신감이. 아, 여기로 떨어졌어? 에이씨. 찾았쥬? 으이? 토렌테가 아니야. 템페. 아, 토렌테구나. 키 다 버려. 어? 어? 병원 열쇠다. 병원이 열쇠가 저쪽이었는데? 우, 풀샷이냐고요? 저는 풀샷은 아니에요. 난 유도리슛? 저 열쇠방 어디였더라? 난 인사 받아줘. 근데 아까 인사 받아주고 내가 힐까지 해줬는데 나 죽여가지고 이제 사람 못 믿어요. 아, 인사 받아줬잖아. 몇 번의 인사하니? 파밍해야 돼. 바쁜데. 아이, 그 참. 인사를 몇 번 하는 거야. 파밍을 해, 파밍을. 두 명이네. <laughs> 아, 그런가? 내 위치 파악하고 있는 거야, 지금? 야, 이씨, 진짜네? 언제 여기까지 갔어? 떨어지는 소린데, 이건? 아, 시체다, 시체. 떨어진 건. <laughs> 양지 바른 곳을 찾아가는구나. 그러니까 인사를 여러 번 누를 이유가 없어, 진짜로. 위치 잡은 거 맞는 것 같아요. 잠깐만, 그거 하자, 그거. 응, 찾았어? 오, 보정기 삼. 나이스. 아, 그냥 쏠걸, 베나토르. 괜히 꺼드럭댄다고. 껍죽거리다가. 보인다, 보여.
Shit. 어딨어? 아, 피달아? 아, 추위 안 피해지나? 아니, 왜, 왜 피가 계속 달아? 아, 추워요. 제발요. 됐나? 어휴. 아니, 왜 안, 아니, 버그야? 왜 버그지? 좆됐다. <laughs> 잠깐만, 체력이 다는 게 안 멈춰. 아니, 체력이 다는 게 안 멈춘다고. 제발, 살고 싶어, 살고 싶어. 피할 수 없는 동상 같은 거에 걸린 거임, 지금? 아, 나 어떡해. 어떡해. 나 어떡해. 나 어떡해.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. 맛있다. 나 어떡해, 나 어떡해. 나 어떡해. 나가고 싶어, 나가고 싶어. 어, 체력 다, 어! 제발, 제발, 진짜, 제발, 진짜, 제발. 나, 나 진짜 아픈 사람이라고. 나, 나 한 번만 살고 싶어. 나 want to go home. 제발, 제발. 살, 살려주는 거야? 근데 여기서 죽으면 나 생존자가 아니라서 안 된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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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어. 에, bandage please. 어, 살고 싶어. Bandage, heal me. Heal please. 오, thank you. 오, thank you, thank you. 어, 진짜야? 진짜 살려주는 거야? 아, bandage 한 세 번은 더 감아줘야 될 것 같은데? 오, thank you. 오, yes. 야야, 어우, 야. 그, 뭔 소리야? 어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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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ly, friendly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, 나 bandage 한 번 더 감아줘야 돼. 싸우면 안 돼. 아, 이건 뭐야, 또, 씨. 어차피 살 수가 없는 판이었네, 이거.